아, 나르지는 다르노 떠나나 너지 타나르지는 다르진도 나나 너나나 해나나 르더다.
아이씨워. 아!
지금까지 불안했던 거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아서였네. 그러니까 내가 엄청 괴로웠던 거지. 알았다. 내도 하고 싶은 걸 엄세야겠다.
바보다.
뭐래?
너희 둘 다 바보다.
바보는 네가 바보 등신이지.
난 바보 아니다. 난 괴로운 게 없다.
그러니까 네가 바보 등신 축구 천치지.
이제 아픈 게 익숙해졌다.
뭐?
어, 어떡하지? 야, 어떡하면 계속 괴로울 수가 있나?
아, 몰라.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괴로워진다 않겠나?
하고 싶은 거? 그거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나?
아이, 그걸 내가 없잖아.
니는 하고 싶은 게 많았잖아.
아이, 몰라. 다 까먹었다.
아,
어렵지 않아.
어?
그냥 탈을 벗으면 돼.
아! 아싸! 아!
어이씨.